예수님 12살 때 이야기입니다. 이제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 걸어갑니다. 150km가 되어집니다. 유월절 절기를 맞이해서 예루살렘에서 한 주간 절기를 지키고 가는데 한 주간, 오는데 한 주간, 한 주간은 절기를 지키는 모습. 대가족 사회였기 때문에 남자끼리 가고 여자끼리 갔습니다. 그러니까 아빠는 엄마에게 있겠지, 엄마는 아빠에게 있겠지, 부모는 친척에게 있겠지. 가다 보니까 하루가 지났는데 예수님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함께 예수님이 계신 줄 알았는데 보니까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자, 오늘 본문 43절, 44절. 그날들을 마치고 돌아올 때, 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사랑하는 여러분, 이럴 수 있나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교인이고 성도인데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예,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함께 예배하는데 예수님 없는 예배, 예수님 없는 교회, 예수님 없는 목사, 예수님 없는 성도 있을 수 있을까요? 예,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요. 찬양해도 예수님이 없이 찬양할 수 있고, 이건 정말 무서운 이야기 아닙니까? 예수님이 함께 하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임 가운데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하는데 정말 하나님께 정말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콘서트 보듯이 구경하고 예배를 보고 있습니까? 찬양을 여러분 잘했니 못했니, 옷은 무엇을 입었니 안 입었니 판단은 하는데 예배를 정말 진정으로 드리고 있나요? 아니면 구경하고 있나요? 우리는 늘 자신을 점검해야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며 생활하고 있는지, 동행하고 교제하고 있는지, 예수님 없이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 늘 점검하고 살펴보아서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과 함께 거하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이 찾았을까요? 여러분, 샅샅이 뒤졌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안 계세요. 예수님은 12살이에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갔을 거예요. 왜? 하룻길을 왔으니까. 여러분, 돌아가는 길에 여러분 골목마다 집마다 예수여 예수여 얼마나 불렀겠어요.
갈림길이 나오면 너는 이쪽 나는 이쪽 샅샅이 뒤졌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또 하루가 지났어요. 또 하루가 지났어요. 3일째 예수님을 찾았는데 성전에서 찾았어요. 예수님의 부모님은 예수님이 성전에 계신 줄 몰랐던 거예요. 예수님은 성전에 계시지 않은 줄 알고 있었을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예수여, 얼마나 찾았는지 알습니까? 뜻밖의 예수님께서 성경에 기록된 첫 번째 고백 49절 말씀이죠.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여러분, 성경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은 이 생 어떤 고백보다도 가장 중요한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릴 때에 내가 누군지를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어릴 때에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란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고백하고 확신하는 것은 이 땅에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것을 정확하게 알고 확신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다. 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관계가 여러분 정확하게 여러분 맺어질 때에 여러분 우리가 승리할 수 있지 않겠어요? 지금 하나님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순간이 어떤 순간이냐면 앞에 육신의 아버지가 있어요. 앞에 육신의 어머니가 있어요. 그런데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 앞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은 엄마 아빠 앞에서 혹시 이런 고백할 수 있나요? 엄마 아빠, 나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한 여러분들이 도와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아세요? 여러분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걸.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진정한 주인은 여러분 하나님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자녀를 맡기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누구에게 속하여 있어야 되며, 누구를 사랑해야 되며, 누구를 따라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나의 아버지시다. 나는 주님의 자녀다. 여러분, 성경에서 주님과 우리와 언약을 체결하잖아요. 그 언약에 체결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메시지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이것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인 거예요. 하나님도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마태복음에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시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다. 오늘 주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이요 내 기뻐하는 아들이요 딸이요. 여러분, 이 고백 들으면 힘을 얻고 확신을 하고 감격과 기쁨 속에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고백 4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성전을, 주의 전을 예배하는 이 아름다운 전을 아버지의 집, 내 아버지의 집, 내 아버지의 집이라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여러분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집인 줄로 믿습니다. 내 집이라는 건 내 집, 내 아버지의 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이세요. 어디든지 어느 곳든지 다 계세요. 하지만 하나님은 공적 예배드리는 이곳을 특별한 거룩한 곳으로 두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며 내가 이곳에서 내가 너를 만나리라, 이곳에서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리라고 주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아버지의 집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버지 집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아버지의 집에서 기도하지 않고, 이 아버지 집에서 말씀을 나누지 않고, 이 아버지 집에서 사랑하지 않고 장사를 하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욕심을 부리고, 여러분, 그러면 주님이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은 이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은 것들을 할 때에 상을 뒤엎으시고 채찍으로 내려치시고 비둘기를 내쫓으시고, 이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이 막 감동을 받아서 요한복음 2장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이사야에서 말씀인데요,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오늘 이 메시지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고백하는 거예요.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전을 아끼고 사랑하고 있을 수 있기를 바라고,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찬양, 기도, 말씀이 선포되는 아름다운 축복의 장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84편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오늘 이 주일 예배, 이 주의 전에 거하는 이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서 사는 것보다 내 아버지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 아버지의 집, 여러분의 자녀가 어디에 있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어릴 때 정확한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나의 아버지시다. 이 집은 아버지의 집 성전이다. 그리고 오늘 51절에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한마디로 이렇게 정의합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12살 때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육신의 부모에게 예수님은 순종합니다. 하늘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여러분, 순종은 배우는 겁니다. 훈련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순종은 어릴 때부터 훈련을 받아야 순종의 사람이 되어지지, 어릴 때부터 거역하고 반항하면 그게 습관이 되어서 순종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떻게 안 하고요? 예레미야 22장을 보면 알아요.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기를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나는 거부하겠다. 나는 듣지 않겠다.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겠다. 나는 부모의 말을 거부하겠다. 그랬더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 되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책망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3살 버릇이 80까지 갑니다. 여러분, 이거 아세요? 순종은 훈련하고 배우는 거라는. 여러분, 예수님은 히브리서 5장 말씀에서 그가 아들이면서, 예수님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지 않는데 말씀에 어떻게 우리가 온전하게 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봐야 자녀들도 하나님께 순종하고 부모님께, 어른들에게 순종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균형 잡힌 성장의 모습이 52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첫 번째 40절과 52절을 보면 아이가 자라며 예수님을 말합니다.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52절 예수는 지혜가 키가 자라가며, 지혜가 자라가며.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님은 어릴 때부터 지혜가, 이것을 우리는 지적 성장, 정신적인 성장이라고 말합니다.
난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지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많이 성장하고 성숙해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46절과 47절을 보면 예수님의 지혜와 예수님의 지적 능력이 어느 정도냐면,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그 어른들, 성경 박사들, 율법 학자들이 예수님의 그 듣는 대답의 그 고백을 듣고 예수님의 지혜를 보고 예수님의 대답을 듣고 놀랍게 여기더라. 여러분의 자녀들은 어른들과 저하고 성경을 갖고 토론할 수 있는 정도의 아이들로 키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성경 그러면 아주 깜깜합니까? 이 코로나 시대에 여러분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읽고 쓰고 듣고 많이 하시더라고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말씀에서 지혜가 나는 거예요. 기도에서 지혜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도 여전히 성경을 단 일독도 하지 않고 일주일에 한 번도 성경을 접하지 않는 분들이 많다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가 어디서 날까요? 여러분, 저희 교회는 매달에 한 권씩 추천 도서를 합니다. 존 비버의 존중, 김원태 목사님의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다, 너무너무 은혜가 되어지는 경건서적. 여러분, 읽어야지 지혜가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의 지혜가 어디서 날까요? 그냥 정보 지식 정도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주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 언제 말을 해야 되는지, 언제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 어디에 나서야 되는지, 어디는 나서면 안 되는지, 언제 일어나야 되는지, 언제 앉아야 되는지 사리 분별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몸은 컸는데, 몸은 어른이, 근데 지적인 정신적인 능력이 여러분 작아지는 사람을 우린 성인 아이라고 말합니다. 몸은 컸는데, 신체는 컸는데 어른이에요. 근데 지적으로 정신적으로 너무 낮아지면 그것은 정상적인 성장이 아니지 않습니까? 잠언 9장은 이렇게 말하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말씀을 배울 때 하나님의 지혜가 묻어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 지혜가 부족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떻게 나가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 가르쳐 주세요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식은 내가 터득하지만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에 여호와를 경외할 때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쏟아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 40절과 52절 보면 예수님은 지혜만 자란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라면서 강하여지고 여러분 건강에 축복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예수님은 어릴 때에 키가 자라갔습니다. 강하여졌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신체적인 성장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어릴 때에 정신적으로 성장했어요? 신체적으로 성장했어요? 균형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로 신체적으로 건강하셨냐? 여러분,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 남쪽으로 150km를 걸어왔다가 150km를 또 간 300km를 걷는 것을 1년에 3번씩 하는 거예요. 놀라지도 않으시네? 150km가 무슨 뭐 걸어서 일주일을 걸어서 왔다 갔다, 그것도 12살 때도 매년마다. 난 여러분을 축복하는데 강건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은 말이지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세요. 거룩한 몸이에요. 왜? 성령께서 우리 함께 하시고, 그래서 우리 몸을 더럽히면 안 돼. 내 여러분 몸을, 여러분 이 술과 담배로 내 몸을 더럽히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거룩한 성전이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몸은 내 마음대로 쓰시면 안 돼. 여러분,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드려야 돼. 영광의 도구로 써야 돼. 하나님 뜻을 이루는데 우리 몸이 써야 돼야 돼. 우리 몸으로 여러분 죄악 가운데 거하는 모습으로 지나면 안 되는 거예요. 로마서 6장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지체가 뭐냐면 눈, 코, 입, 손, 발, 이런 지체가 모이면 몸이 되는 거예요. 너희의 손을, 너희의 발을, 너희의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너희의 지체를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난 여러분의 몸으로 죄 짓는 곳에 여러분 몸이 사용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40절과 52절에 보면 예수님은 지혜가 자라가셨어요. 예수님은 키가 자라가셨어요. 자, 40절과 52절에 보면 아이가 자라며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는 모습이었어요. 52절에는 예수는 하나님께 더욱 사랑스러워 가셨어요. 할렐루야. 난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많이 사랑받으며 여러분이 생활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릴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어릴 때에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고 자라셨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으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주의 은혜가 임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주의 말씀을 거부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사모하시고 갈망하시고 의지하시고, 주님, 내 힘으로 살 수 없어요. 내 지식과 경험으로 살 수 없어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오늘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어요 라고 사모하고 갈망하는 자에게 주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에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냥 기도하지 않으면 내 마음대로 사는 거야. 하나님의 은혜 없이도 살 수 있다라고 자신만만하게 사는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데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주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인생으로, 우리의 가정에 주의 은혜가 머무는 가정으로, 이 교회에 주의 은혜가 항상 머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모하는 백성들이 이곳에서 기도할 때 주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 기도하고 있나요? 아니, 아는 거 말고 정말 기도하고 있나요? 사모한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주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에요. 네 번째, 오늘 본문 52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제 지혜가 자라갔고요, 정신적인 성장, 키가 자라갔고요, 신체적인 성장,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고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고요, 영적인 성장. 네 번째, 예수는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사회적인 성장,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으며 예수님은 어릴 때부터 생활했다는 것이에요. 어떤 분 이런 분들이 있어요. 믿음이 좋다고 하는데 사람들과 늘 다퉈, 사람들과 늘 관계가 틀어지고 사람 관계가 안 좋아. 제가 장담합니다. 그 사람은 믿음이 좋은 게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믿음이 좋은 사람은 사람들과의 관계가 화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어릴 때 관계 속에서 사랑을 받으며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 여러분 게으르고 나태하고 여러분 불성실하고 그런 모습이 아니라 아버지가 요셉이었어요. 여러분 목수의 역할을 심부름하며 최선을 다하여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사랑받는 예수님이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든 모든 목공소의 목수 일은 여러분 불량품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칭찬받았다는 거예요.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요. 세상의 소금이라고요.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살아가고, 여러분 우리가 소금이기 때문에 소금으로 살아가야 사회 속에서 여러분 정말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에서는 잘하는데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사업터에서 똑바로 못 살면 그것은 건강한 균형 잡힌 성장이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이 변화되려면 사회적인 성장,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세상에서 여러분 성실과 겸손과 신실함과 전문성으로 예수 믿는 기업과 예수 믿는 모든 백성들이 그곳에서 아름답게 잘 감당할 때에 여러분 신실한 칭찬과 주의 뜻을 이루는 놀라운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회적인 성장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을 편애하고 과인 보호하고 애들을 여러분 마마보이로 마마걸로, 여러분 안 됩니다. 여러분, 아이들에게 야성을 키워주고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마음껏 주의 영광을 선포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영적인 거장으로 세워져야지요. 예수님은 3일 동안 부모와 헤어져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울지 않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생활했던 걸 보면 여러분 그 마음속에 사회성이 어른들과 대화할 정도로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온유하게, 이것이 바로 균형 잡힌 성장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세상에 나가서 고문관이 되어지고 사회에서 적응을 못하는 아이가 되어지면 여러분 어떻게 건강한 성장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께 사랑받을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사랑을 받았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지혜가 성장했잖아요. 그것을 우린 정신적인 성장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키가 성장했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신체적인 성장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께 사랑받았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영적인 성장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사랑받았잖아요. 이것을 우리는 사회적인 성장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균형 있게, 균형 있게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바리새인처럼 머리만 커지는 가분수가 되지 않고 마음만 뜨거워지는 신비주의에 빠지지 않고 여러분 균형 있게 성장했던 여러분 예수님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가장 건강하고 가장 균형 잡힌 축복의 교회, 축복의 목사, 축복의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늘 빼놓지 않고 기도하는 제목이 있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가 아니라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내 건강이라는 것은 어디에 있냐면 균형에 있는 거예요. 균형에. 여러분, 균형이 깨지면 몸이 망가져요. 균형이 있어야 돼. 기성세대와 다음 세대의 균형, 예배와 목장의 균형. 여러분, 선교가 아무리 좋아도 교육 없는 선교는 빵입니다. 교육과 선교가 균형을 이뤄야 되고, 여러분, 말씀이 좋지만 기도 없는 말씀은 사람을 정죄합니다. 말씀 없는 기도는 여러분 환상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균형을 갖춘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선포합니다. 목사가 건강하지 못하면 성도가 건강하지 못합니다. 목사가 균형 있게 성숙하지 못하면 성도들도 균형 있게 성숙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치우친 교회가 이 세상에 너무 많습니다. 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머리가 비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꽉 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슴이 냉랭하지 않고 정말 주를 향한 불이 있고 뜨거움이 있는, 가슴이 뜨거우고 열정이 있는 그러한 심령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선교와 구제에 있어서 사회적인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정의가 겸비된 균형 잡힌 성도, 균형 잡힌 교회.